파이썬의 dictionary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dictionary는 사실 리스트와 개념이 유사하기 때문에 리스트와 dictionary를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A는 리스트이고요. B는 dictionary입니다. 문법적으로 다른 부분을 먼저 살펴보자면 리스트는 이처럼 대괄호로 표현을 했지만 dictionary는 중괄호로 표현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한 리스트의 경우는 자동으로 0부터 1씩 증가하는 인덱스가 설정이 되었지만 dictionary는 콜론을 구분자로 그 데이터의 인덱스를 직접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0 콜론 10, 1 콜론 20, 2 콜론 30 이렇게 지정을 하죠. 사실 이 인덱스라는 것을 우리가 숫자가 아닌 문자로 처리할 수 있음이 dictionary의 장점인데요. 이제 이런 개념들은 차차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우리가 리스트에서 인덱스라고 표현했던 이 012를 dictionary에서는 인덱스라고 표현하지 않고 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콜론을 구분자로 왼쪽을 키, 오른쪽을 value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리스트를 출력할 때에는 이처럼 각각의 인덱스에 접근을 해서 출력을 했는데요. 그 for의 i가 그것을 담당하곤 했었죠. 0부터 시작하고 그 배열의 마지막 인덱스까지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반면 dictionary는 이 키 값을 직접 사용자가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키 이름으로 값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먼저 b.keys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키만 리스트로 반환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키 리스트를 우리가 출력을 해본다라면 0, 1, 2로 구성이 되어 있겠지요. 왜냐하면 키를 인덱스처럼 0, 1, 2로 표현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또 b.values를 활용하게 되면 값만 또 리스트로 반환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10, 20, 30이 처리가 되겠죠. 네. 자, 그래서 keys와 values를 적절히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dictionary를 마치 리스트 개별 출력처럼 활용을 하고자 한다면 먼저 b.keys의 길이만큼 반복을 합니다. 그러면 즉 3만큼 반복을 할 테고요. 그럼 i에는 이제 그 키에 있는 요소들이 담기게 되겠죠. 잠시 for i in bkeys를 출력을 하게 되면요. print i를 먼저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잠깐 주석을 처리를 해보죠. 그래서 수행 결과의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 이처럼 keys에 012의 i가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dictionary의 출력은 키 이름으로 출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key in 0, 1, 2가 들어가게 되어서 dictionary의 각각의 데이터를 출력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